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강원도 정치 일 번지로 불리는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갑 선거구. 당선의 주인공은 더불어민주당의 허영 후보였습니다. 당초 격전지로 분류됐었는데 오히려 지난 총선 때보다 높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 선거구에서 재선에 도전한 허영 당선인. 자정이 지나 당선이 확실시되자 밤새 티비를 지켜보던 캠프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허영 후보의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칠만 표를 넘게 얻은 허영 당선인의 최종 득표율은 오십삼 퍼센트, 이 위 김혜란 후보 득표율보다 팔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사 년 전 초선 의원에 도전했을 때보다도 삼천 표 이상 이 퍼센트포인트 더 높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시민의 삶의 현장에 늘 찾아다니면서 꼼꼼히 듣고 메모하고 실천하면서 춘천의 대표 일꾼으로서 자랑스러운 일꾼이 되겠습니다.
춘천 철원 화천 양구 갑 선거구는 춘천 다섯 개 면과 열네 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이 가운데 허영 당선인은 두 개 면과 열세 개 동에서 승기를 거뒀습니다. 김혜란 후보가 앞선 곳은 동산면과 남면, 남산면과 후평 일 동 네 곳에 그쳤습니다. 허영 당선인은 또 열아홉 개 면과 동 관내 사전투표에서도 모두 이겼고 관내 사전투표에서도 삼천 표 넘게 앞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 위원장 직무대행으로 선거를 치른 허영 당선인은 민주당이 압승한 전국 판세와 달리 강원도에서 선전하지 못한 점에 대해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두석으로부터 시작해서 다시금 우리 민주의 땅이 될 수 있도록 또 더 정말 열심히 신뢰와 희망을 갈고 닦아서.
재선 국회의원으로 정치적 중량감이 더해진 허영 당선인은 대표 공약인 춘천호수 국가정원을 비롯해 중단 없는 춘천 발전을 위해 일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MBC뉴스 이승현입니다.
네, 이번 총선에서 강원도 최대 격전지는 원주갑이었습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국민의힘의 박정하 의원이 삼선 원주시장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원창묵 후보를 꺾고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권기만 기자입니다.
선거 전 여론조사에서 오차범위이긴 했지만 매번 상대에 뒤처져 있었던 박정하 의원. 투표 종료 후 발표된 출구조사 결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오십 점 칠일 퍼센트 대 사십구 점 이팔 퍼센트, 천사백육십팔 표, 단 일 점 사삼 퍼센트포인트 차로 박정하 의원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승리가 확정된 순간 박 의원은 기쁨보다 책임을 먼저 이야기했습니다.
기쁘다기보다는 굉장한 책임감과 함께 그동안 선거 기간 동안 이렇게 숙제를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더 열심히 잘하라는 회초리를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년 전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이후 사 년 임기를 시작하는 지금이 사실상 임기 시작이라고 생각한다며 원주를 중부권 중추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것이 소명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임기 내에 지티엑스 디 노선을 확정시키는 일에 힘을 쏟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티엑스 디 노선이 확정이 되고 설계가 맞춰지는 데까지 우선 국토부하고 긴밀하게 협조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지티엑스 디 노선이 원주에 오는데 나중에 언젠가 개통이 되고 우리 아이들이 그걸 쓸 수 있을 때 박정하가 이걸 만들었구나라는 기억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선거 기간 내내 지역구 활동과 기반이 부족한 것 아니냐는 지적을 받았던 박 의원. 이번 총선 여당 패배의 책임을 지고 당 수석대변인직에서 사퇴한 것이 원주에서의 활동 범위를 넓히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특히 동해안 지역에서는 현역 의원이 금배지 수성에 성공하면서 현역 의원 세 명 모두 지역 내 입지를 단단히 굳혔습니다. 권성동, 이철규, 이양수 당선인들의 이야기를 이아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당선인이 강릉에서 오선에 성공하면서 강원도 최다선 현역이 됐습니다. 고향인 강릉에서 이천구 년 재보선을 통해 십팔 대 국회에 입성한 뒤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무소속으로 출마해 사선 도전에 성공하는 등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이번 총선까지 다섯 번 연속 국회의원 배지를 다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제가 일 호 공약이 강릉은 천연물 바이오 국가산업단지가 후보지로 되어 있는데 최종 확정하는 것입니다. 우선 이 부분부터 해결해서 강원도에 오십 년 만에 산업단지를 조성하도록.
지방경찰청장을 역임했던 이철규 당선인은 고향인 동해 태백 삼척 정선 선거구에서 삼선 의원 승전고를 울렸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에서 무소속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된 이 당선인은 두 달 뒤 국민의힘 전신 새누리당에 복당했고 이십일 대를 거쳐 이십이 대 총선에서도 시민들의 부름을 받게 됐습니다.
동서육축 어, 삼척에서 영월 구간에 고속도로 건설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지금 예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경제성이 불확실합니다. 다른 수단을 동원해서라도 조기에 사업을 확정 짓겠습니다.
속초 출신인 이양수 당선인은 천구백구십팔 년 국회 입법보좌관, 이천십이 년 박근혜 대통령 후보 측근으로 본격적인 정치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새누리당 공천을 받아 국회에 입성한 뒤 재선을 거쳐 이번 총선에서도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돼 삼선 중진 반열에 올랐습니다.
저는 이 설악권을 체류형 관광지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초선 때부터 가져왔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에스오씨 확충을 통해서 교통망을 확충하는 것이고요.
동해안 벨트에서 윤핵관으로 분류되는 여권 후보자들이 당선되면서 지역 현안을 위한 예산 확보와 강원특별법 개정 같은 입법 과정에서 보다 많은 역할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다만 대통령 최측근인데다 여당이 참패한 이번 선거 책임론에서 자유롭기는 어려운 상황이라 영향력 행사에도 한계가 예상됩니다. 정치권에서 다선 의원의 존재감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지 당선인들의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이하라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주목을 받지는 못했지만 졌지만 잘 싸웠다는 이른바 졌잘싸의 아름다운 행보를 보여준 낙선인들도 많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중남 후보는 새로운 변화를 외치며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강릉은 이제 새로운 도시로 그다음에 시민을 존경하고 어, 겸손하게 어, 그렇게 함께하는.
투표 결과는 사십삼 점 삼사 퍼센트로 일 위 권성동 당선인과 십 퍼센트포인트가량 떨어졌지만 민주당 계열로는 천구백구십육 년 강릉시 을 선거구 통합민주당 최욱철 후보가 당선된 이래 거의 삼십 년 만에 마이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개혁신당 이영랑 후보는 정치도 참신할 수 있다는 증거가 됐습니다. 선거를 축제로 만든 후보는 사회 정의와 공정한 사회로 만들기 위한 공약에 집중했습니다.
그 안 싸우는 정치를 하려고 제가 나왔어요.
어, 그래, 안 싸워야 돼.
네. 그래서 국민들을 진짜 위하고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말할 줄 아는 소신의 정치가 필요하거든.
그래.
속초 인제 고성 양양 선거구의 더불어민주당 김도균 후보는 정치 신인인데도 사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공약에는 메가시티에 준하는 개념을 설악권에도 도입했습니다.
국제사회가 주목하는 그런 지역으로 꼭 만들겠습니다. 김도균이 제시한 설악권 평화관광 메가시티 육성이 그 시작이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한호연 후보는 지역 산업이 새롭게 재편되는 시점에서 경제 전문가론을 내세웠습니다.
우리 지역을 위해서는 저 같은 경제 전문가가 국회의원을 하는 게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훨씬 주요하다.
개혁신당 류성호 후보는 양극화된 정치 진영 논리를 비판하며 지역별 맞춤형 공약으로 유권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권과 진영 대결, 부정과 부패로 얼룩진 양당 정치, 이 정치가 좀 청소가 돼야 되겠다.
비록 이번 선거에는 낙선했지만 동해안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한 후보들이 지역 맞춤형 정책과 공약을 들고 사 년 뒤 다시 총선에 도전할지 유권자들은 관심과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MBC뉴스 홍한표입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결과 강원 지역구 여덟 곳 외에도 강원 연고 후보 열두 명이 국회에 입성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강원도당 위원장이었던 김우영, 강원도 부지사 출신의 맹성규, 춘천 출신의 융호중, 양구 출신의 정성호, 강릉 출신 김병주와 김현, 정선 출신 송재봉 후보가 지역구에서 당선됐습니다. 비례대표로는 더불어민주연합 백승아 전 강원교사 노조위원장, 국민의 미래 춘천 출신의 진종오 전 사격 국가대표, 조국혁신당 박은정 전 춘천지검 부부장검사, 김선민 전 태백병원 직업환경의학과장, 홍천 출신의 김준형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사월 십일일은 중국 상하이에서 대한민국의 임시정부가 수립된 지 백오 년이 되는 날입니다. 삼일 만세운동 정신을 계승해 국호를 대한민국으로 정하고 국민이 나라의 주인임을 알렸던 임시정부의 기억을 따라가는 순회 전시가 속초에 이어 춘천에서 열립니다. 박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속초 시립박물관 기획전시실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억들이 채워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개관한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의 상설 전시를 네 개로 압축해 이동형 상자에 담은 특별전입니다. 입구에는 임시정부 청사 모습과 최초의 헌법인 임시헌장이 맞이합니다. 아직 황실이 존재하던 일제강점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라는 임시헌장 제일 조부터 모든 국민이 평등하다는 삼 조, 국토회복 후 일 년 내에 국회를 소집한다는 십 조까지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점을 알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때까지 독립운동 최전선에 있었던 임시정부의 다양한 활동 기록과 사진, 독립요구서, 태극기 등이 전시돼 있고 마침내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가 임시정부를 계승한 이십구 년간의 여정이 담겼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수립부터 그 외교활동, 군사활동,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황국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 임시정부, 어, 임시정부 요인들의 주요 활동들을 소개하는 자료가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어, 인사들의 어, 노고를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속초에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오일 당시 일본 순사 주재소에서 시작된 대규모 속초 만세운동을 알리는 대포 만세운동 기념관도 마련돼 있어 방문객들이 색다른 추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전시는 오월 중순까지 속초에서 선보이고 이후 춘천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도내 야간 늘봄학교 신청률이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득구 의원에 따르면 도내 야간 늘봄학교 신청 인원은 열아홉 명으로 전체 늘봄학교 신청 인원 오천이백 명의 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비슷한 양상으로 전국의 칠만 팔천 명 늘봄학교 신청자 중에서 야간 늘봄 신청자는 전체 육 퍼센트 수준인 오천여 명에 그쳤습니다. 강 의원은 늘봄학교의 양적 확대보다 질적 향상에 초점을 둬야 사교육비 경감이라는 늘봄학교 취지를 살릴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양양국제공항을 찾는 아시아 일부 국가의 단체 관광객이 비자 없이 입국 가능한 무사증 제도가 내년 오월 말까지 일 년 더 연장됩니다. 강원도와 법무부에 따르면 무사증 대상자는 각 나라 여행사에서 모집한 베트남과 필리핀, 인도네시아, 몽골 등 네 개 나라 국민으로 양양공항을 통해 입국이나 출국하려는 다섯 명 이상의 단체 관광객입니다. 이들은 강원도나 수도권 관광이 가능하고 최대 십오 일간 한국에 체류할 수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 강원본부가 강원도에 주소지를 둔 장애인에게 하이패스 단말기를 무료로 지급합니다. 지원하는 단말기는 천백칠십오 대로 일반형 단말기는 육백육십 대, 지문형 단말기는 오백십오 대입니다. 신청 대상차는 비영업용으로 배기량 이천 씨씨 이하의 승용차, 칠 인승에서 십 인승 승용차, 십이 인승 이하 승합 자동차, 일 톤 화물차 등이고 신청은 강원도 내 행정복지센터와 고속도로 영업소에서 할 수 있습니다. 대게 한 마리를 삼만 원에 살 수 있는 동해안 크랩킹 페스타가 오늘부터 열립니다. 동해 추암 러시아 대게마을 일원에서 오늘부터 나흘간 열리는 제이 회 동해안 크랩킹 페스타에서는 맛있게, 신나게, 다양하게를 부제로 러시아 대게 판매 행사와 대게 활용 음식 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내일 토요일 저녁에는 개막식과 함께 축하 공연도 함께 마련됩니다. 양구군이 올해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신입생 가정에게 입학 축하금을 지원합니다. 초등학생은 삼십만 원, 중학생은 사십만 원, 고등학생은 오십만 원을 각각 양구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지원 신청은 이달 말까지 신청서와 주민등록 초본 등 서류를 갖춰 거주지 읍면 행정복지센터로 하면 됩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이 지역의 어린이집과 유치원 스물세 곳 오백 명을 대상으로 이십육 일까지 한국건강관리협회를 통해 요즘 검사를 실시합니다. 양성 판정을 받은 어린이와 가족에게는 투약 안내와 보건교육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요충은 장난감 등을 통해 전염될 수 있어 집단 생활시설에서 집단 발병하는 경우가 많고 사람의 대장에 기생하면서 습진이나 피부염 등을 일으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강원.